에스라 일 장 찾으셨어요? 합독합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가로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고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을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무릇 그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거기 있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너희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무릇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우거하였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기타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예물을 즐거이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 은그릇과 황금과 기타 물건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즐거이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전 기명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곧이니 미드르닷을 명하여 그 그릇을 꺼내며 계수하여 유다 목백 세스바살에게 붙이니 그 수요는 금반이 삼십이요 은반이 일천이요 칼이 이십구요 금대접이 삼십이요 그보다 차한 은대접이 사백열이요 기타 기명이 일천이니 금은 기명의 도합이 오천사백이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 때에 세스바살이 그 기명들을 다 가지고 왔더라. 아멘. 오늘 효와 행복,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핵심 성경 구절 일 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가로되. 아멘. 바빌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는 유다 백성은 당시의 상황에서 귀향은 꿈도 꿀 수 없었다. 그러나 오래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팔레스틴 본토로 귀환하게 되리라는 약속을 주셨다. 그리고 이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다.
바빌론 제국을 정복함으로써 근동의 강국으로 부상한 자가 부상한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은 유다 백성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라고 허락한다. 유다 백성은 꿈에 그리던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다. 유다 백성 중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하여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들은 귀환을 서둘렀다. 바벨론에 남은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예물을 드리고 바벨론 사람들도 고레스의 명령에 따라 많은 재물을 유다 백성에게 주었다. 고레스 왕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 탈취되었던 옛 예루살렘 성전 기명들을 돌려주었다. 성전 기명은 성전 재건을 위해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것들이다. 하나님께서는 성전 재건을 명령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그에 필요한 모든 것들까지 예비하실 주신 것이다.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유다 백성의 귀환이 가능했던 것은 고레스의 칙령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포로로 끌려가기 훨씬 이전에 고레스라는 한 왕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유다 백성을 장차 있을 포로 생활에서 해방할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즉 유다의 귀환은 하나님의 약속 성취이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멋지게 약속을 이루어 주신다. 아멘. 오늘 말씀 잠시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에스라 말씀이 시작되어집니다. 에스라는 포로기 이후에 하나님은 역사를 어떻게 주관하셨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열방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흩어지게 하시고는 또 거기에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이 스스로 세우셨던 그 계획들을 이루어가고 계셨다라는 것이에요. 오늘도 나를 향한 주님의 신실한 계획들이 멈추지 않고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 관점으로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따라합시다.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일 절 말씀을 보시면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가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단되었습니다. 그렇게 된 원인은 우상숭배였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그리고 남유다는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여러분, 영원할 것 같았던 바빌론 제국도 멸망당합니다. 그것도 메대 바사 페르시아라고 하는 작은 나라를 통해서 멸망당합니다. 여러분, 그 바사를 제국했던 왕은 따라해 볼까요? 고레스. 고레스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던 것 같이 고레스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약속하셨어요. 칠십 년 후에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신 그 말씀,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의지가 담겨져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약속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당시 고대 사람들은 인간이 신을 부르면 언제든지 내게 나타나서 나의 소원을 들어줘야 되는 분이라고 생각들을 했다고 합니다. 어, 이것이 인간이 신을 통제하고자 하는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라고 얘기를 해요. 어, 대표적으로 여러분, 알라딘이라고 영화 보셨죠? 그 알라딘을 보시면 인간이 요술 램프를 문지르면 지니라고 하는 신이 나타나서 소원을 들어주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신을 통제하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적 욕구를 드러내고 있는 영화 내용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인간의 욕구에 의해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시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스스로 움직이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바로왕에 가서 내가 당신을 뭐라고 얘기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인간이 부른다고 아무 때나 나타나는 신이 아니라 약속한 바를 내가 이루는 신이다. 나는 누구에서 움직이는 신이 아니라 나의 스스로 의해서 움직이는 신이다. I am who I am 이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여호와라고 하는 뜻 안에 그 개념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누구에 의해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고, 그렇다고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상식에 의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정의낼 수 없는 분, 여호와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마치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나님은 일을 하시는 분, 그 하나님 여호와라고 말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는 언제쯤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시는 거에 맞는가? 여전히 우리 민족을 하나님은 용서하셨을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민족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은 이방 땅에서도 여전히 힘이 있는 분이실까라고 하는 생각들로 칠십 년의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현재의 하나님, 바로 지금 여기서 역사하시는 분, 그리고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스스로 이루시는 분, 반드시 내가 그 약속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말씀, 이게 신학적으로는 그냥 알아두세요. I will be that will be라고 합니다. 약속을 내가 친히 이루겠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고난이 너무 심하고 그 시간이 너무 길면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는 게 맞는 것일까? 나는 가치 있는 인생일까? 나도 하나님께 사랑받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생각들이 일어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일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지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합니다. 그리고 광야를 지나서 시내산에서 십일 개월을 머물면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스라엘 민족들의 영적 기초를 다시 세워주십니다. 신명기 일 장 팔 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새로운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십일 개월 동안 시내산에 머물면서 영적 기초를 세워주시는데, 세우셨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셨던 말씀이 신명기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분, 그것을 먼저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신명기 일 장 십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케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식이 없어 고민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텐트 밖을 나와봐라. 그리고 하늘을 쳐다봐라. 무엇이 보이느냐 했더니 별이 보입니다. 그 별이 쏟아질 것처럼 많이 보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세요. 아브라함아, 네 자손이 저렇게 쏟아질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이다. 따라합시다. 자손 언약. 자손 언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의 현실은 약속을 믿을 수 있었던 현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셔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들이 장정만 육십만 삼천오백 명이었고 출애굽 후 삼 개월 만에 시내산에 모여 앉아 있었던 이스라엘 공동체를 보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이렇게 이루셨구나라고 하는 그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약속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영적인 가장 기초인가 봐요. 여러분, 오늘도 내게 주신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시고 바로 지금 여기서 역사하신 하나님, 현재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신앙을 마음의 중심에 두셨으면 좋겠어요. 야훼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신다. 누구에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시고 스스로 역사하시는 분, 과거에 머물러 있는 분이 아니시라 그 약속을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해서 역사하시고 이루시는 분, 누구에서 움직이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언적 성취. 고레스 왕은 당시 메대라고 하는 나라와 지금의 이라크인 바벨론을 정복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레스는 교통수단을 발달시켰던 왕이기도 했는데 그 교통수단이 인도까지 발달을 시켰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고레스 왕을 감동시켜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효와 행복의 하단에 보면 그 내용이 살짝 담겨져 있어요. 어, 따라합시다. 고레스 칙령. 여러분, 어느 날 갑자기 고레스 왕이 살고 있는데 신하들을 통해서 돌아가라고 명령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의 배경을 보면 이렇습니다.
고레스 왕에게 정기적으로 나타나서 성경 말씀을 읽어줬던 한 인물이 있었었는데, 따라합시다. 다니엘. 다니엘의 인물이 너무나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다니엘이 고레스 왕에게 늘 성경을 읽어줬다고 해요. 그런데 다니엘도 나이가 이제 팔십이 되었습니다. 팔십이 된 노인 다니엘이 고레스 왕에게 당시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성경 말씀을 읽-, 읽혀주는데 그 중에서 이제 이사야 말씀을 읽어주는 거예요. 이사야 말씀 사십사 장과 사십오 장의 말씀을 쭉 읽어주고 있는데, 어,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깊음에 대하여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네 강물을 마르게 하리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근데 이 말씀을 고레스 왕이 듣고 있는데 등골이 혹싹 서는 거예요. 땀이 나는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전쟁에서 이겼을 때 사용했던 전쟁 전략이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전쟁 전술이 있었었는데 보니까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 바로 백오십 년 전에 예언의 말씀을 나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이루어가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고레스 왕이 감지를 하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주셨던 말씀이었구나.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백오십 년 전에 예언했던 말씀을 이게 나한테 했던 거였구나 라고 받아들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훗날 고레스 왕이 스가랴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으로 내게 주셨고 나를 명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방 나라 왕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백오십 년 전에 이미 예언한 말씀을 내가 지금 이루어, 나를 통해서 지금 이루고 계셨던 것이었구나라고 받아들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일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내 인생의 역사가 흘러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스라 말씀을 굉장히 좋아해요. 왜냐하면 이 에스라서에 담겨져 있는 이 메시지가 너무 깊어요. 예전에 에스라 말씀을 너무 좋아해서 요거만 한 몇 개월을 공부한 적이 있었는데, 특별히 고레스라고 하는 인물이 너무나 많은 일들을 했더라고요. 성경의 한 인물로 기록된 것으로만 읽고 넘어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내용들이 많아요. 어, 그런데 제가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한 가지를 오늘 성경에는 없지만 꼭 소개하고자 싶어서 말씀을 좀 준비를 했어요. 이 페르시아 제국은 고레스에 의해서 재건되어지는데, 이 고레스를 시작해서 다리오, 아하수에로, 아닥사스다, 그리고 다리오 왕까지 가서 알렉산더라고 하는 대왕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여러분, 영원한 것은 없어요. 영원할 것 같은 그 페르시아 제국도 알렉산더에서 멸망당해요. 그래서 이 아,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멸망시키고 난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 땅으로 들어가서 고레스라고 하는 이 왕의 무덤을 파헤치고자 하는 목적으로 그 땅을 갑니다. 어, 땅을 가는데 바로 자기 앞에, 이 알렉산더 왕 바로 앞에 고레스 왕의 무덤을 보게 되어져요. 보니까 어떤 비문을 보게 됩니다. 이 비석을 딱 보니까 글이 적혀 있는 거예요. 통역관한테 저 글에 뭐라고 적혀 있느냐, 가서 읽어봐라 라고 시킵니다. 했더니 그 통역관이 읽어주는 거예요. 그 읽어줬던 내용이 이렇습니다. 나 고레스는 한때 세계를 지배했었다. 그러나 언젠가는 이 땅이 다른 왕에 의해서 점령될 것을 나는 안다. 그러나 점령자여, 그대도 언젠가는 누군가에 의해서 점령당할 것이다. 그러므로 내 묘를 건들지 말아라. 그냥 지나가라고 얘기합니다. 그 비문을 보는데 알렉산더 대왕이 자신이 덮고 있었던 왕의 덮, 날개를 그 무덤 위에 덮어주더래요. 여러분, 어, 그릇이 다른 사람은 이런 모습입니다. 큰 그릇을 갖고 있는 사람은 왕을 파헤쳐버리는 사람이 아니고 존중해주고 날개로 덮어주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알렉산더 대왕도 이제 세월이 흘러 죽게 되었을 때 빈손으로 가는 자신의 손을 관속 밖에 보이게 해서 백성들이 빈손으로 가는 자신을 봐라, 그리고 느껴봐라 라고 하면서 죽었어요.
여러분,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오직 은혜, 오직 말씀, 오직 믿음으로 살아나갈 때 주의 성령이 함께 하셔서 후회되지 않은 삶을 살 수 있는 귀한 복이 늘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늘 새겨지게 허락하여 주셔서 약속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늘 먼저 기억되게 허락하여 주시고 예언의 말씀을 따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